사람 미션 감사합니다. 랜덤 칠 연승 이 코? 아, 씨발! 아, 제발, 제발 맞아줘! 씨발. 오선 오만원 랜덤전? 어? 아, 아, 씨발! 찐 랜덤 오선승 한 판 하시죠? 너를 네임드 아무나 붙잡고 오선으로 서력전하기? 네임드 아무나 붙잡고 정의아재요? 어, 정의아, 정의아재 지금 있어? 그러네? 어, 은, 은시가 시간 있으면은 나랑 한 게임? 아, 은시가 뭐 시간 되면은 오랜만에 한 게임 할까? 아, 내가 돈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개소리 하지 마.
체베망식인 찐랜덤. 야, 당연히 찐랜덤이지. 우리 사이에 체베, 체베망식은 그, 어? 체베망밖에 안 해요. 그런 짓.
이 사람이 무슨 소리야?
사기꾼들이나 하는 짓이라고. 자, 좋습니다. 자, 다시. 자, 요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오늘의 마지막 오선. 이게 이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겨야 돼.
출장 뷔페 폴탄 육천구백칠십사 호 출격.
아니, 오늘 왜 자꾸 나오는 캐릭만 나오지? 진짜 이긴다. 마지막이다. 좋았어. 역시 사나이답구만. 바로 첫 판부터 막 팽 줄리아 그냥 마이티 퍼레이드죠. 바로. 와, 이게 남자지. 가자. 아, 이런 실력? 요 정도? 어? 뭐야, 왜 안 맞아? 어? 와, 아직 안 졌어요. 아직 안 졌어. 하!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줄리아는 내가 못하는 캐릭이었어가지고 그럴 수 있어. 설마 정의아지한테 내가 어? 질 사람이었어. 정의아지한테 지겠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저도 모르게. 뭐 밑강발이나 쓸 줄 알겠죠? 어, 밑강발 정도 쓸 줄 알겠지. 어? 아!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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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에도 지면 떨어질 곳도 없어서 올라갈 일만 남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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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잘해? <laughs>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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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씨. 어. 걸렸죠? 이거 이 싸움은 진짜로 지면 안 되는 싸움임. 아, 진정하세요. 삼천 원 감사합니다. 어. 아, 잠깐만, 저거 보면 안 돼. 여기 삼만 원이 걸려있어. 여기는. 여기는 삼만 원이 걸려있어. 보면 안 돼. 어. 아, 나! 좋아! 좋아, 승리도, 뭐.
도네 화면이랑 철권 화면 사이즈 바꿔주세요.
자, 잠깐만, 잠깐만, 휴전. 가자. 음. 버프 감사합니다. 이거거든.
폴탄님 눈알 튀어나오시.
이거거든. 니들도 같이 즐겼잖아! 제가 폴로 노말진 승률이 백 퍼센트네요. 음. 어우. 어? 어, 좀 친다? 어? 아, 나 잠깐 뭐하냐? 아, 원투 쓴 거였는데. 오케이, 오케이. 한 라운드 정도는 괜찮아요.
이게 아닌데? 잠깐만. 어? 노멀 좀 하네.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빨리 스킵해라. 다음 판 하게 임마. 생각 제가 너무 좀 방심을 하지 않았나.
마티 코인 일 탄 폴탄 좋네요.
<laughs> 안돼 안돼. 진짜 오늘 정의아재한테까지 지면 안돼 진짜로.
너무나도 추합니다. 폴탄님 크크루빙뽕.
아! 아, 조졌다. 나 리디아 콤보 모르는데?
네임드 오선 무한 코인 드리겠습니다.
요번에 끝낼 거예요. 요번에 끝낼 거예요. 오! 아! 아! 오케이! 좋아! 저 개사기만 써, 개사기만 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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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안 돼! 안 돼! 이럴 수 없어! 좀 할 줄 아는 캐릭터 나와라, 제발. 제발 이제 할 줄 아는 캐릭 나와줘야 돼, 제발.
어! 아, 한번 살려주는구나. 한번 산소 호흡기 한번 빨고 갑시다. 좋습니다. 하하, 라스라. 좋아요. 정의아재도 잡기로 못 풀죠? 아, 편하다. 게임이. 게임이 편하다 그냥. 오! 잠깐만. 어? 텐에서 보여줬던 그때 그 장면? 인척. 아. 아씨. 이걸 참어? 오우씨, 이걸 풀어? 정의아재 맞나? 어, 야, 야. 나 뭐하냐? 나 왜 고장났냐? 어? 편안. 좋습니다. 이렇게 따라가는 거지. 이렇게 따라가는 거지. 아, 뭐가 추해요? 랜덤 했잖아.
마음의 안정을 되찾는다.
아, 오늘 오징어 존나 나오네 진짜. 오징어 게임이야? 넌 왜 마이티만 나오냐고? 너 마이티가 사십 개가 넘으니까 마이티가 나올 확률이 높지. 너 마이티 사십 개 넘잖아. <laughs> 당연한 소리라고 있어. 킹이 요시미치한테 좀 어려워요, 캐릭이. 그 말인즉슨 뭐다? 제가 이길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 킹한테 하도 많이 뚜까 맞아서 맞으면서 배운 건가? 어? 어? 아! 아! 씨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거 지면 큰일 난다, 진짜. 어!
뚝배기. 오라 오라.
어!
오씨 깜짝이야.
당분간 에이펙스 스트리머 방탄으로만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세요. 저 진짜 진짜 개집중해야 되거든요. 말 걸지 마세요. 오씨 뭐야 이거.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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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깝다. 아씨 저거 때렸으면 이겼는데. 아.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그런 거 볼 시간 없어. 그런 거 볼 시간 없어 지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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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얘 뭘로 해야 돼? 아, 미치겠다 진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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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저런 볼 시간 없어. 아! 콤보를 모르겠어. 아! 오! 오! 제발! 안 돼! 어? 아, 씨발. 방종합니다. 개 같은 거.
아니 살다 살다 정의아재한테 지냐. 왜 보냈어? 아 미친 저띵 정의아재한테 다 졌어. 미쳤나봐 진짜 오늘. 어.
이게 무슨 소리야?
형 나 숫자단인데 나, 나, 나도 펠레 킹 쓰게 해줄게.
또 졌어! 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아, 아, 나 같았으면 그 자리에서 활복을 했을 게다.
정의아재에게 랜덤 오선을 진 노루가 있다.
멍청한 것들 같으니라고.
크크루 삥뽕 다음은 직원이랑 해보는 건 어때요?
결코 용서할 수가 없는 일이야.
와 나도 진짜 나 은식이한테 이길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크크크.
형 네임드 찾으러 가자.
어... 아, 빵쟁이 빠져 임마. 뭘 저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발 황금다리 몇 갠데 니가. 아 이길 수 있는 사람 없나? 야 정의아재 진, 정의아재한테 진 시점에서 끝난 거 아니야? 아무도 안 나왔는데?
폴탄님 오메가 캐릭 오너 중에서 최약체가 되시는 건가요? 찡긋.
또 졌어! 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고!
그만 돌려! 아 진짜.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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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졌어! 아이고, 멍청한 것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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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졌어!
이길 만한 사람 누구 있지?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이길 만한 사람 누구 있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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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졌어! 그럼 그 자리에서 활복을 했을 게다.
아 이번엔 진짜 이길 수 있는 사람이랑 해야 돼 이제는. 어 잠깐만!
활복을 했을 게다.
님들 유명인이면 되는 거잖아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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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용서할 수가 없는
유란이한테 하자고 할까?
크크크.
일.
뭔 소리지?
유란이한테 하자고 해볼까?
스스로 한계를 정해.
뭐지?
지금, 지금 보니까 아, 방송하고 있거든요? 유란이한테 하자고 해볼까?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뻐 이런 식으로 좀 해놓고 살살 꼬드겨가지고 부르면 하지 않을까?
지키무상한테 전화허시 크크.
요즘 철권 안 한다고 하지만
당신 지옥의 끝자락까지 내려갈 생각이야. 크크크.
돈 못 벌면 거기가 지옥이야. 밖이 더 지옥이야.
씨발년아! 씨발년아!
뭐하고 있지? 아 스타크래프트 하고 있네. 아, 아 누구 없나? 맘마. 이삼형님. <clears throat> 어? 어? 황금단 유명인. 어? 동민이 형.
아니면 정의아재랑 한 번 더 해보던가. 크크크 리벤지 매치 해보던가. 크크루 삥뽕.
재도전은 안 되는 건가?
아 근데 은식이도 오늘 보니까 방송 안 하고 쉬고 있는 것 같은데 또 하자고 하기 제가 좀 미안해서. 은식아, 은식아 한 판 더 할래? 한 판 더 할래? 은식아. 내가 전에 보내주기로 했던 치킨 오늘 보내줄게. 그거 오늘 청산. 콜? 나도 네가 이기면 치킨을 주도록 하겠어. 진짜 진짜 나랑이다.
근데 이번에 또 지면 진짜 할 말 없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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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진짜 유란이한테 얘기하러 갑니다. 진짜. 자, 진짜로 진지하게 갑니다. 진짜로 진지하게 간다. 시작이 좋아야 돼요. 약간 기선제압 같은 거. 처음, 처음 캐릭 중요해. 됐다, 이겼다. 이건 이겼다 진짜. 뭐, 뭐, 내가 뭐, 뭐, 뭐 골랐어요? 내가? 오늘 랜덤 했잖아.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 제가 잘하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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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폴탄! 아야, 아, 아! 괜찮아요. 맞아줄만 합니다. 어, 별로 안 아프죠, 이거? 아, 괜찮아. 맞아줄만 해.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 왜 저게, 저게 이기지?